네, 안녕하세요. Gmr 컴퍼니의 권혁주입니다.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 미즈노 축구화 개봉기. 자, 그럼 이제 이 미즈노 축구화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미즈노는 다들 아시다시피 일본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 일본 제품이 이 미즈노 축구화의 장점은 어 이제 다 캥거루 가죽으로 쓰인다고 합니다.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부분을 보시면 일단 패턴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제가 딱 좋아하는 패턴이고, 이게 또 일본 제품인 만큼 정말 쓰게 하네요. 어, 이 미즈노 축구화는 제가 얼마 주고 샀냐면 이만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원래 정가가 칠만 오천 원인데 이제, 이제 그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아시죠? 그것 때문에 되게 싸게 샀습니다. 지금 정말 기분이 좋구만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축구화 리뷰가 끝났습니다. 저는 이제 맨날 주말 토요일마다 축구를 나가면 이게 축구가 저만 축구화가 없어서 항상 좀 그랬는데 이제 축구화가 생겨서 정말 기쁜 마음이고, 어, 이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감사하겠습니다.